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그녀가 헌신을 두려워한다는 열두 가지 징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녀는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 두려운 것 같아 보이나요? 그녀가 당신을 비밀리에 사랑하지만 헌신을 두려워하는 열두 가지 미묘한 신호를 이제 살펴볼게요. 일. 미래 계획 회피. 그녀가 함께 휴가를 가는 것 같은 미래 계획을 세우는 것에 대해 불편해한다면 이는 헌신에 대한 두려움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녀는 주제를 피하거나 모호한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 미래의 대화를 주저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여성은 진정으로 당신에게 반한 것입니다. 만약 그녀가 미래 이야기를 꺼려한다면 그녀에게 안심과 부드러운 위로가 필요합니다. 현재 순간의 친밀감과 신뢰를 구축하는 데 집중하세요. 이. 사랑에 대한 주제로 긴장. 사랑이라는 주제가 나오면 그녀가 갑자기 긴장된 에너지로 변합니까? 이는 그녀가 내면의 혼란과 싸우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사랑에 대한 주제를 다루려고 할 때 그녀가 당황하거나 눈맞춤을 피한다면 이는 그녀가 아직 직면할 준비가 되지 않은 강렬한 감정과 씨름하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삼. 혼합된 신호. 헌신을 두려워하는 여성은 혼합된 신호를 보냅니다. 그녀는 당신의 사랑을 갈망하면서도 동시에 도망치고 싶어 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감정적으로 당신과 거리를 두고 자신의 방어 메커니즘을 작동시키는 행동입니다. 사. 짧은 관계의 패턴. 헌신을 두려워하는 여성은 종종 짧고 만족스럽지 못한 관계를 반복합니다. 이는 과거의 상처나 실망을 다루지 못해 반복되는 패턴일 수 있습니다. 그녀는 상처받지 않기 위해 마음 주위에 벽을 세웠을 수 있습니다. 오. 독립성과 헌신의 갈등. 그녀는 독립적이고 자신의 삶에 만족하지만 누군가와 삶을 공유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녀의 자유와 독립이 위협받는다는 생각 자체가 숨막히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육. 친구와 가족에게 소개하지 않음. 당신이 그녀의 친구나 가족을 만나지 못했다면 이는 그녀가 헌신적인 관계를 맺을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녀는 당신을 자신의 소셜 서클로부터 분리시켜 두려 할 수 있습니다. 칠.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말. 그녀가 관계를 맺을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말하는 것은 그녀의 내부 갈등을 반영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녀는 진심으로 당신을 돌보지만 헌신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주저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팔. 개인 공간 보호. 그녀가 자신의 개인 공간을 강력히 보호한다면 이는 그녀가 너무 가까워지는 것을 두려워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녀는 친밀감을 두려워하고 자신의 세계로 후퇴할 필요가 있을 수 있습니다. 구. 깊은 대화를 피함. 그녀가 감정에 대해 깊은 대화를 피하려고 한다면 이는 헌신에 대한 두려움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녀는 농담을 하거나 주제를 바꾸며 피상적인 대화로 이끌려고 할 수 있습니다. 십. 바쁜 생활. 그녀의 바쁜 생활 방식이 너무 가까워지는 것을 피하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두려움 때문에 진지한 관계를 피하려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십일. 밀고 당기는 행동. 그녀가 애정을 보이다가 갑자기 거리를 두는 밀고 당기는 행동은 헌신에 대한 두려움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감정적으로 얼마나 많은 것을 감당할 수 있는지 시험해보는 것입니다. 십이. 과거의 상처. 그녀가 깊이 사랑했지만 상처받은 경험이 있다면 그녀는 다시 상처받는 것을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뢰 문제는 그녀가 새로운 사람에게 완전히 헌신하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녀가 헌신을 두려워하는 여러 신호를 알아보았는데요. 만약 여러분의 그녀가 이런 상황이라면 그녀의 감정을 존중하며 신뢰와 안정의 기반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함을 기억해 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